우리가 하나님을 어떤 분인가 고백하게 될 때 여러 가지 표현이 있지만 하나님은 유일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거룩이라는 말들을 무수히 많이 들었고 또 찬양을 통해서도 많이 고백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거룩하다라고 말할 때 우리 생각에는 도덕적으로 혹은 선하고 착한 것 혹은 왠지 뭐 이렇게 경건 뭐 이렇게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거룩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일반적인 착하고 괜찮고 선하고 뭐 순수하고 영적인 부분이긴 하지만 이런 차원보다 훨씬 더 깊고 풍성한 뜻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 거룩이 담고 있는 것은 하나님은 다른 모든 것들과 구별되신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본성이 거룩하신다라고 하는 건데 이 거룩에 담긴 두 가지 중요한 이 개념이 있는데 하나는 구별성, 또 하나는 완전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거룩하다, 하나님이 거룩합니다 라고 말할 때는 하나님은 뭐다? 구별되다, 그리고 완전하다라고 하는 뜻으로 이 거룩함을 이해한다는 뜻입니다. 이 히브리어의 이 거룩하다는 것에 대표적으로 두 가지 개념이 잘 사용되고 있는데 첫 번째가 코데시라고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카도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근데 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단어가 그 코데시라고 하는 단어인데 성경에 464번이나 사용이 됐어요. 요 단어는 어떤 뜻인가 하면 다른 모든 것들, 사물과 사람과 비교해서 구별되다, 구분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구약에서는 성막을 다른 것과 분리시켜서 거룩함을 강조했고요. 특별히 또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그 성소 안에 지성소를 대제사장이 1년에 특별한 날에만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공간적으로, 시간적으로, 장소적으로 분리해 놓았다라는 의미에서 거룩을 사용하기도 했고요. 때로는 하나님이 거룩하다라고 표현할 때, 하나님 스스로 당신은 거룩하다라고 표현할 때는 나는 다른 것과 분리되고 구별된 존재야 라는 방식으로 표현할 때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도 거룩하다라고 말할 때 분리되다, 구별되다 이런 뜻으로 대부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성경의 대부분에서 거룩함을 분리하다, 구별하다는 뜻으로 사용했지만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에게 이 거룩함을 잘 표현해주고 있는 대목이 우리가 함께 읽은 출애굽기 15장의 말씀입니다. 이 출애굽기 15장은 홍해를 건넌 후에 모세와 그의 누이 이 미리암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로 불러진 대목인데 그 내용 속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압도적으로 표현해주고 있어요. 예를 들면 홍해 사건에서 하나님은 애굽 군대 앞에서 압도적으로 그리고 완벽하게 승리하셨고요. 하나님의 권능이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 구별된 모습을 보여주셨어요. 바로는 당시 세계에서 가장 강대국 중에서 강대국이고 또 강한 군대를 거느린 그런 존재인데 그조차도 하나님 앞에서는 한순간에 사라진 존재가 됐어요. 애굽에서 일어난 일이나 혹은 홍해에서 일어난 일들은 이전에 본 적이 없는 사건이 되었어요. 그들 자신도 자신들만이 믿는 다양한 신들이 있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무용지물이었고 대적자가 없으심을 보여주셨어요. 이렇듯 다른 무수한 신들조차도 하나님과 구별될 수밖에 없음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상황이나 어떤 저항이나 어떠한 시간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이루시는데 어떠한 방해물도 될 수 없을 만큼 구별된 분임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은요, 불가능한 일을 행하셨고요, 세상 어떤 왕과도 그들이 말하는 어떤 신들과도 완벽하게 구별되신 모습을 보여줬던 그 모습들을 모세가 놀랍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룩하신 하나님이 요한계시록 5장에서는 이렇게 표현되고 있어요. 하나님은 높으심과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은 어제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장차에도 계실 분입니다. 그분은 시작도 끝도 없으신 분입니다. 이 표현을 다른 말로 말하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과 같은 존재는 어디에도 없으신 분. 그러므로 하나님은 어떤 신과도 어떤 존재와 어떤 시간과 어떤 역사 속에서도 철저하게 구별되신 분입니다 라고 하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구별되신 분을 우리가 표현할 때 뭐다? 거룩한 분이다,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거룩하심이란 하나님이 모든 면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시는 그런 존재이다. 하나님만이 창조주이시고 하나님만이 생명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필요가 무엇인지를 가장 정확히 알고 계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러므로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더 큰 존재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구별된 존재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선포하고 고백할 때 그 하나님을 뭐라고 얘기한다? 거룩한 분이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룩한 것은 단지 내가 성경책을 이렇게 잘 껴가지고 아, 저 사람 참 되게 거룩해, 이런 차원이 거룩이 아니라 어떤 세상, 어떤 역사, 어떤 신 존재도 어떤 능력과도 철저하게 구별된 그분을 우리가 표현할 때 하나님은 거룩한 분입니다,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코데시라고 하는 단어가 담고 있는 거룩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믿고 따르고 의지하고 위로받고 힘을 얻으신 분은 누구밖에 없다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 왜? 그분은 구별되신 분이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저는 여러분이 2월, 5월 한 달의 삶을 통해서 이 구별되신 하나님이 여러분이 참으로 믿고 따를 하나님으로 온전히 고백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거룩하다라고 표현할 때 두 번째는 하나님은 완전하시다라는 뜻을 담고 있어요. 이 거룩하다라는 개념이 두 가지 뜻이 개념이 있다 그랬어요. 하나는 코데시라는 단어, 그리고 두 번째는 카도시라고 하는 것. 우리가 보통 하나님의 영광 얘기할 때 이 카도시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단어는 어떨 때 사용되는 단어인가 하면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완벽하고 완전하다라고 말할 때 이 단어를 사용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룩한 분이야, 하나님은 거룩하셔라고 말할 때는 어떤 것과도 구별된다라는 의미지만, 두 번째는 뭐다? 하나님이 완벽하신 분이야 라고 말할 때 거룩하다는 표현을 쓴다는 거예요. 사무엘상 2장에 보면 한나가 이제 아들을 사무엘을 낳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대목이 나오는데, 그때 이 거룩하다는 표현을 완전하다라는 표현을 사용했어요. 하나님처럼 거룩한 존재는 없고, 사무엘상 2장 2장에 보면 하나님처럼 거룩한 존재는 없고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존재도 없고 하나님과 같은 반석도 없습니다 라고 말할 때 하나님과 같은 거룩한 존재는 없다는 말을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과 같은 완전한 존재는 없습니다, 이런 뜻이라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이기 때문에 무엇이 의롭고 의롭지 않은지, 무엇이 정의이고 정의가 아닌지, 결정하고 판단하고 심판하시는 분도 누구에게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거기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이사야 6장 1절로 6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자 하나님의 구별되심이 어떻게 드러났는가 하면, 하늘에 하나님이 그분을 통해서 영광이 거룩하게 드러나자 하늘의 천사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스랍들이, 여섯 날개를 가진 스랍들이 두 날개로는 자신의 얼굴을, 두 날개로는 자신의 발을, 왜냐하면 발이 가장 밑에 있어서 거룩한 거로부터 좀 더 멀어진 개념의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두 발로 두 날개로 발을 가리고 그리고 남은 두 날개를 가지고 하나님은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그렇게 외칩니다. 요때 요 거룩하다가 외치는 표현이 뭔가 하면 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 완전하십니다, 완전하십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또 이사야는 그 스랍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거룩합니다, 완전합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그 하나님의 거룩함을 목도하자 나는 죽었다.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두렵고 떨리면서 어쩔 줄 몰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죄인인 존재가 대면하면 곧 죽게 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에 나갈 때 이 정결한 모습을 가지고 나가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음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 타는 숯불이 이사야의 입술에 대자 스랍이 말하기를 네 죄가 사하여졌고 네가 정결하게 되었다라고 선포해 줍니다. 부정한 것이 거룩함으로 나갈 수 없고 부정한 것이 거룩하게 서면 죽는데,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는 무엇인가 하면 거룩한 것이 부정한 것에 접촉하자 부정한 것이 거룩하게 바뀌는 역사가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의 거룩하심은 너무도 완전해서 어떤 것도 그를 변화시킬 수, 어떤 것도 그 거룩한 것들을 훼손시킬 수 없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 24장에서 여호수아가 유언처럼 말하기를 이 거룩하신 하나님만 온전히 믿기로 따라라. 그리고 나와 내 가족 온전히 하나님만 믿겠다고 얘기하면서 우상숭배를 멀리하라고 말해요. 왜 그런가 하면 완전하신 하나님인데, 신 가운데 완전하신 분인데 다른 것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 완전하신 하나님을 훼손하고 회파시키고 무시하는 처사와 다름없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 완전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여호수아로 하여금 요단강 속에 12개의 돌과 그리고 길갈에 12개의 돌을 쌓아서 후대들이 이 돌이 무엇인가라고 물을 때 완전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알도록 하고 가르쳐서 오고 오는 모든 자녀 세대들마다 완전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서 기념탑을 쌓게 해주셨어요. 저는 그래서 그런 기도를 갖고 있어요. 우리 가정마다 내 삶의 흔적마다 하나님이 나에게 완전하게 역사하셨어, 완전히 구별되신 하나님을 내게 행하셨어 라고 기억될 수 있는 상징적인 그 믿음의 눈에 보이는 어떤 언약의 돌과 같은 상징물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성윤이와 성준이가, 다연이가, 주하거나 혜아가 엄마 아빠를 볼 때 엄마 아빠 이게 뭐예요? 라고 물을 때 완전하신 하나님이 내 속에서 이렇게 내 삶 속에서 역사하셨던 그 은혜를 기억해서 내가 이거를 내 인생에 우리 가정의 상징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전 그런 것들이 부모님들 삶 속에서 축복받고 축복된 인생을 살아가야 되지만 이런 흔적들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완전한 존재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모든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5절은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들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오늘 그분 안에서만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맺을 수 있는 최고의 열매, 가장 좋은 열매는 어디서 나올까요? 그분 안에서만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 이 생의 모든 것이 어떻게 기능해야 하는지를 알려줄 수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1장 15절로 17절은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맨 끝에를 보겠습니다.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그가 만물을 지으셨고 만물 안에 함께 선 그분이, 우리를 지으신 그분이 우리가 어떻게 살고 어떻게 기능할 수 있어야 되는지를 가장 잘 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은, 그 완전하신 하나님은 모든 인류가 그분 안에 머물러 나오기를 기뻐하세요. 그래서 사도행전 17장 24절 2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이시니, 천지를 다스리는 분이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않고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지 아니하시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시니라. 만물에게 생명과 호흡과 모든 것들을 주시는 그분이시니 모든 만물이 그분 앞에 나오기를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완전하심은요, 우리가 누구를 따라야 되고 어떤 사람의 명령을 들어야 되는지 우리의 삶의 방식을 결정해줘요. 그래서 잠언 30장 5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여 완전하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이시니라. 우리의 삶의 방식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분께 연결되어 있으면 그분이 저와 여러분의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저는 이런 축복이 이 카도시라고 하는 거룩함 속에, 완전함 속에 담겨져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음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이 그 거룩함 가운데 함께 머물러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오직 하나님만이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것들로부터 완벽하게 구별되신 분이에요. 그리고 그분은 완전한 분이에요. 그러면 이런 분을 향한 우리의 태도가 이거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목을 그렇게 정했어요. 거룩, 예배의 기초가 되시는 분. 하나님이 구별되신 분이고 완전하심을 믿으면 그 진리에 합당하게 반응해야 되는데 그게 뭐다? 경배라는 거예요. 레위기 19장 2절은 나는 거룩하라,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나는 구별된 존재야. 그러니 너희들도 구별된 존재로 살아가라. 이게 예배라는 거예요. 이게 경배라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명하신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의 완전하심을 믿고 행하고 드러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레위기 19장 3절은 너희는 거룩하라고 말씀하신 뒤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여호와이니라. 우리는 거룩하면 뭔가 도덕적이고 선하고 그리고 뭔가 경건한 것 이런 것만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내가 거룩한데 너희는 거룩해야 돼. 그러면서 첫 번째로 주신 메시지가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 그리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는 것, 너의 안식일이 아니고 나의 안식일을 너희가 온전히 지키는 것. 그게 뭐예요? 거룩함을 드러내는 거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의 표준은 편리한 거를 따지는 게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말하니까 그 길을 걸어가는 게 아니고, 여러 요인으로서 쉽게 변하기 쉬운 가치를 따라가는 게 아니고, 말씀의 표준인 그것에 따라가는 것, 그게 우리의 표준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야 돼. 내가 구별되어 있으니 너희도 구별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고, 내가 완전했으니 내가 완전한 그 말씀을 너희가 함께 따라가는 삶, 그리고 그거를 뭐라고 얘기하는 거 하면 경배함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시편 99편 3절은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크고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45절 보니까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하나님을 찬양하다. 왜냐하면 그는 거룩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해야 된다. 왜? 그는 거룩한 분이기 때문에. 시편 99편은 그분이 구별되고 완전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마땅히 찬송하고 경배해야 되는데, 찬송하고 경배는 주일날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게 경배가 아니라, 그것도 당연한 경배이지만 성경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를 온전히 행하는 것, 그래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을 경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놀랍도록 우리 삶을 풍성하게 해주시는데, 그 풍성한 가운데 하나가 이렇게 소개해주고 있는데 잠언 9장 11절이에요.
나 지혜로 말미암아 네가 오래 살 것이요 네 수명도 길어질 것이다. 우리가 지혜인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 그 거룩하심과 완전하신 그 말씀으로 우리가 순종하게 될 때에 네가 오래 살 것이고 수명도 길어질 거다. 이 성경에서 말할 때 오래 살고 장수한다는 것은 그냥 가늘게 오래 사는 걸 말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주시는 모든 풍요함을 가지고 함께 삶을 산다는 것을 함께 표현하고 있어요. 전 여러분이 이 거룩하신 이 표현 앞에서 구별되고 완전하신 그분, 구별되니 나도 구별된 삶을 살고 완전하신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려고 하시는 그 삶을 통해서 여러분 인생에 하나님이 주시는 풍요함을 가지고 오래도록 장수하는 축복이 가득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거룩과 관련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경배하면 좋을까요? 중간에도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그 이사야 선지자가 성전에서 거룩하신 하나님 임재를 보고 나는 죽었다라고 심히 두렵고 떨리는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의 거룩한 타는 숯불이 그 입술에 닿자 그가 정결하게 바뀌었어요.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임하니 그가 정결한 인생이 됐다는 거죠. 그리고 에스겔 선지자가 환상 가운데 무엇을 보는가 하면 성전 문지방에서 물이 흘러서 강이 되어서 개울이 되고 강이 되고 사막으로 흘러가고 급기야 사해에 흘러들어가서 그 물이 닿는 곳마다 모든 것이 살아나는, 치유되어지고 회복되어지고 살아나는 역사가 되고 있음을 에스겔이 환상을 통해서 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거룩함이 내 안에 임하면 내가 정결하게 되는 놀라운 환상을 보여주는데, 에스겔 선지자는 성전 문지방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거룩한 것들이 흘러가는 곳마다 치유와 회복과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음을 보여주는데, 놀랍게도 이것을 완벽하게 성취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분이 거룩한 분이시잖아요. 정결한 분이시잖아요. 그분이 부정하다고 말하는 혈루증 여인과 나병 환자들과 모든 죄인들을 만질 때마다, 터치할 때마다, 그분이 다가설 때마다 모든 부정한 것들이 정결한 것들로 바뀌는 역사가 이사야 선지자에게 임했던 그 놀라운 역사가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됩니다. 뿐만 아니라 그분이 흘러가는 곳마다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가 임했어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십니까? 예수님은 그분을 믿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을 성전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함이 임하는 하나님의 성전 되었으니 우리가 흘러가는 곳마다 사람이 치유되어지고 회복되어지고 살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룩한 정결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 인생 속에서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복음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의 삶에 회복과 생명의 기쁨과 치유의 역사가 먼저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회복된 은혜 때문에, 회복된 사랑과 생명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자녀들이 살아나고 여러분이 흘러가는 그 직장과 일터와 학교에서 죽었던 영혼들이 살아나는 그 역사가 일어나는 그 일들, 그게 무엇과 연결되어 있습니까? 거룩과 연결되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한다는 것은 단지 주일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만을 의지하지 않고 그 완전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일들, 혹은 이웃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구별된 봉사를 하고 유혹을 피하는 일들, 혹은 주님을 증거하는 모든 일들이 해당이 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게 말하고 친절하게 대하는 일들, 비판 대신 은혜와 격려를 한없이 나눠주는 그 일들이 뭐예요? 구별된 삶, 완벽하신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 순종하는 것. 그러니 그것이 뭐예요? 경배가 되고 예배가 되는 거예요. 예배하라는 말씀 뒤에는 임재하시는 하나님이 있어요. 인내하라는 말씀 뒤에는 예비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기도하라고 하는 말씀 뒤에는 응답의 하나님이 계시고요. 회개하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뒤에는 용서의 하나님이 계십니다. 감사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뒤에는 모든 것을 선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이 계세요. 하나님만 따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그 뒤에는 하나님 나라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계세요. 고난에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싶다고 말씀하시는 그 뒤에는 은혜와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삶의 어려움에 지쳐 쓰러진 내 뒤에는 일으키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거룩한 분이고 완전한 분입니다.
꿈 있는 자유가 부른 소원이라고 하는 노래가 있어요. 가사가 이렇게 돼 있어요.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마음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하네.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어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얘기하듯이 살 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사랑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하네. 사랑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이게 거룩함을 고백하고 믿고 따르는 자가 드리는 예배라는 거예요. 이런 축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